안녕하세요, 한바퀴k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인데 오후에 뉴빙마트 와가지고 한번 로또 명당에 오늘 자동번호 어떤 번호인지 한번 가서 빨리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뉴빙마트 도착했고 빨리 한번 들어가서 사보고 집에서 편집하러 갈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집에 도착했고 오늘은 로또 구백사십칠 회차 목요일 부산 로또 명당이죠. 기장 뉴빅마트에서 스물여섯 게임을 사와봤는데요. 스물 게임은 다섯 게임짜리 네 장, 여섯 게임은 세 게임 세 게임에서 합본 영상 총 스물여섯 게임이 되겠습니다. 각자 필요하신 장표로 당번 찾아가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다음 라이브 방송 일정은 금요일 오후 한 시경 사천 목화휴게소가 되겠습니다. 중복수 체크 같이 들어가 보시죠. 첫 번째 장은 조금 하다가 왔는데 첫 번째 장입니다. 삼 번, 사 번, 이십일 번, 삼십이 번, 십팔 번 있고 안 해놓은 수가 삼십 번 그리고 팔 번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장입니다. 두 번째 장입니다. 육 번, 사십사 번, 사십이 번, 사십 번, 팔 번, 칠 번이 삼중복이 되겠네요. 두 번째 장입니다. 세 번째 장입니다. 십삼 번, 팔 번, 십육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사십 번, 삼십이 번. 세 번째 장입니다. 네 번째 장입니다. 삼 번, 칠 번, 구 번, 십오 번, 십구 번, 삼십일 번, 사십삼 번, 사십오 번. 네 번째 장입니다. 다섯 번째 장입니다. 십사 번. 다섯 번째 장입니다. 여섯 번째 장입니다. 삼 번, 육 번이 되겠습니다. 목요일 많은 분들이 제 방송을 시청해 주시고 하루하루 유튜브를 하는데 재미가 있는 한바퀴 K입니다. 소통 방송에서 적극적으로 채팅도 쳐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드리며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린다는 마-, 인사 말씀 드립니다. 이제 편집 마치고 쌈밥 좀 해먹어야겠습니다. 진짜 배가 고픕니다. 저는 오늘도 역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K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한바퀴 K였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키킹님, 김정순님, 문영옥님, 테스트님, 서자야님, 꽁알님, 스마일, 이수연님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시청자 모든 분들 매일 감사드립니다.